안녕하세요. 밝은 미소 브라이스마일입니다. 오늘은 나를 만나다 예순아홉 번째 시간으로 제육십구 부 미래를 위하여입니다. 맛있는 음식을 먼저 먹는 사람과 맛없는 음식을 먼저 먹는 사람 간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미국의 유명한 정신과 의사인 스캇 펙은 음식을 먹는 습관을 통해 중요한 사실을 밝혔습니다. 맛있는 것에 먼저 손이 가는 사람은 현재를 중요시하는 반면 그렇지 않은 경우는 미래를 중요시합니다. 당장의 즐거움과 달콤함을 중시하는 모습과 미래를 중시하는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현실적인 사람은 당장 먹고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외상이면 황소도 잡아먹는다 라는 말도 그런 경우입니다. 앞뒤 가리지 않고 우선 달콤하고 재미있는 일을 즐기면 그만이라고 여깁니다. 담감자 선식미라는 말이 있습니다. 옥수수대를 먹을 때 끝부분부터 먼저 먹는다는 말로 맛있는 것을 나중에 먹는다는 의미입니다. 왜 고전에 이런 말이 나왔을까요? 나중을 위해 현재의 어려움을 참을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당장의 이로움, 당장의 편안함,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을 쫓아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외생 변수에 의한 간섭을 제외하면 현재의 모습과 미래의 모습은 인과관계 속에서 이어집니다. 현재의 모습이 편안하다고 해서 미래의 모습도 편안할 수는 없습니다. 현재의 상황이 힘들고 어렵다고 해서 미래가 꼭 그렇게 되지는 않습니다. 자신의 의지와 노력에 따라 미래는 달라집니다. 현재의 즐거움이 미래의 즐거움까지 담보하지는 않습니다. 이 대목에서 여러분들은 내일보다 오늘이 더 중요하다고 말할지 모릅니다. 그런 말은 아닙니다.
오늘이 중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중요함이 당장 오늘로 끝나는 중요함이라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중요함은 내일의 중요함으로 이어지게 되고 내일의 중요함은 모레의 중요함으로 이어집니다. 오늘도 중요하지만 미래는 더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지구는 내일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도 오늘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언젠가는 종료가 되겠지만 그 종료 시점까지의 삶을 생각하는 것이 지혜로운 삶입니다. 스캇 펙은 맛있는 것을 먼저 먹는 사람은 나중에 먹는 사람보다 미래를 보장받기가 어렵다고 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매우 현세적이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계획이 약하다고 말합니다. 고개지라는 사람은 옥수수대를 끝부분부터 먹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왜 그런지 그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고개지가 말하기를 점점 좋은 경지에 이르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래를 위해 오늘의 어려움을 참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 아닙니다. 오늘의 하루하루가 쌓여 미래가 됩니다. 오늘 하루를 허투루 산다면 미래의 하루가 고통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봄을 기다리지 못하고 씨앗까지 먹으면 지금은 행복하겠지만 그의 앞날은 칠흑입니다. 봄에 밭을 갈고 씨앗을 뿌려야 가을에 수확할 수 있는 이치입니다. 미래를 위하여 여러분은 오늘 무엇을 인내할 수 있는지요? 오늘의 밝은 미소 실천 미션은 현재 자신이 추진하는 일 중에 미래를 위하여 지금 어떤 어려움을 견뎌낼 수 있는지 생각해보고 실제로 인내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 미션을 완성한다면 여러분의 미래는 점점 더 좋은 경지에 이를 수 있을 것입니다.
밝은 미소, bright smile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